안녕하세요. 천지관세법인입니다. 오늘은 외국환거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외국환거래법의 기틀이 되는 기본 개념과 정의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행 우리나라 외국환거래의 기본법규인 외국환거래법은 1998년 9월 16일자로 제정 공포되어 1999년 4월 1일자로 시행되었습니다. 다만 외국환거래법은 외국환거래에 관련되는 모든 대외거래를 대상으로 하는 포괄적 법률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세부사항은 동법 시행령 및 외국환거래 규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외국환거래법은 총칙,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 등, 외국환평형기금, 지급과 거래, 보칙 그리고 벌칙 등 총 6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동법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대통령령으로 규정한 것이 외국환거래법 시행령이다. 다만 외국화거래 제도는 외국환거래 규정을 통해 구현되고 있다. 이는 제도의 탄력적인 운영과 개정 용이성 등을 위함이다. 한편 외국환은행은 외국환 업무 취급의 통일성을 기하기 위하여 외국환 거래 업무 취급 지침을 정하고 있으며 이는 외국환 거래 규정의 하위규범 역할을 하고 있다. 다음으로는 외국환거래법의 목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국환거래법은 외국환거래와 그 밖의 대외거래의 자유를 보장하고 시장 기능을 활성화하여 대외거래의 원활화 및 국제수지의 균형과 통화가치의 안정을 도모함으로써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즉 최종 목적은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입니다. 이를 위해 중간 목적인 대외거래의 원화와 국제수지의 균형, 그리고 통화가치의 안정을 도모해야 하며 이것들은 외국환거래와 그 밖의 대외거래의 자유를 보장하고 시장 기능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통해 달성됩니다. 외국환거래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1962년에 제정된 외국환관리법을 통해 대한민국의 외국환거래를 관리하였습니다. 외국환관리법은 외환지급에 있어 원칙 금지예외 허용 방식을 통해 운영되었기 때문에 규제 위주의 체계였습니다. 그러나 1990년대 들어 자본자유화와 개방화 추진, 1997년 IMF 이후 환율 제도를 자율변 동환율 제도로 변경하는 등 대한민국의 외국환거래 관리 방향이 변경됨에 따라 외국관리법이 외국환거래법으로 대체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외국환거래법은 원칙 자유예외 규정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다음으로는 외국환거래법의 적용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국환거래법 제2조에는 대한민국에서의 외국환과 대한민국에서 하는 외국환거래 및 그 밖에 이와 관련되는 행위와 대한민국과 외국 간의 거래 또는 지급 수령, 그 밖에 이와 관련되는 행위 등을 적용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적용 대상을 행위 대상, 물적 대상 그리고 인적 대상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환거래법 적용 범위는 거래의 주체, 장소, 거래수단, 거래 상대방, 거래의 유형 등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하여 외국환거래법규의 적용 여부를 판단하여야 합니다.
그럼 우선 외국환 거래법이 적용되는 행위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외국환 거래법 제2조에서는 행위 대상을 규정하고 있으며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대한민국에서의 외국환과 대한민국에서 하는 외국환 거래 및 그 밖에 이와 관련되는 행위. 2. 대한민국과 외국 간의 거래 또는 지급수령, 그 밖에 이와 관련되는 행위. 3. 외국의 주소 또는 거소를 둔 개인과 외국의 주된 사무소를 둔 법인이 하는 거래로서 대한민국 통화로 표시되거나 지급받을 수 있는 거래와 그 밖에 이와 관련되는 행위. 4. 대한민국의 주소 또는 거소를 둔 개인 또는 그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외국에서 그 개인의 재산 또는 업무에 관하여 한 행위. 5. 대한민국의 주된 사무소를 둔 법인의 대표자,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외국에서 그 법인의 재산 또는 업무에 관하여 한 행위. 행위 대상을 표 및 그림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거주자와 비거주자 간에는 원화와 외화 거래 모두의 외국환 거래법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거주자 간의 거래인 경우는 외화만, 비거주자 간의 거래의 경우는 원화인 경우만 외국환 거래법이 적용됩니다. 다음으로는 외국환 거래법이 적용되는 물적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적 대상은 외국환 거래법 제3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우선 외국환 업무, 외국환 대외지급수단 그리고 내국지급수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외국환 업무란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말한다. 가. 외국환의 발행 또는 매매. 나. 대한민국과 외국 간의 지급 추심 및 수령. 다. 외국 통화로 표시되거나 지급되는 거주자와의 예금, 금전의 대차 또는 보증. 라. 비거주자와의 예금, 금전의 대차 또는 보증. 마. 그 밖에 가목부터 라목까지의 규정과 유사한 업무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무. 2. 외국환이란 대외지급수단, 외화증권, 외화파생상품 및 외화채권을 말한다. 3. 대외지급수단이란 외국통화, 외국통화로 표시된 지급수단, 그 밖의 표시통화에 관계없이 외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급수단을 말한다. 4. 내국지급수단이란 대외지급수단 외의 지급수단을 말한다. 다음으로 물적 대상 중 지급수단, 외화증권, 외화파생상품 그리고 외화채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 지급수단이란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말한다. 가. 정부집행은행권주 화수표 편한 신용장. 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환어음, 약속어음, 그 밖의 지급지시. 다. 증표, 플라스틱 카드 또는 그 밖의 물건의 전자 또는 자기적 방법으로 재산적 가치가 입력되어 불특정 다수인 간의 지급을 위하여 통화를 갈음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
6. 외화증권이란 외국 통화로 표시된 증권 또는 외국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증권을 말한다. 7. 외화파생상품이란 외국 통화로 표시된 파생상품 또는 외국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파생상품을 말한다. 8. 외화채권이란 외국 통화로 표시된 채권 또는 외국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채권을 말한다. 마지막으로 외국환거래법 적용 대상 중 인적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적 대상은 거주자와 비거주자로 구분됩니다. 거주자란 대한민국의 주소 또는 거소를 둔 개인과 대한민국의 주된 사무소를 둔 법인을 말한다. 비거주자란 거주자 외의 개인 및 법인을 말한다. 다만 비거주자의 대한민국에 있는 지점, 출장소, 그 밖의 사무소는 법률상 대리권의 유무에 상관없이 거주자로 본다. 외국환거래법은 총칙, 외국환 업무 취급기관 등 외국환평형기금, 지급과 거래, 부칙 그리고 벌칙 등 총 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수출입기업의 업무와 관련된 규정은 제1장 N 제4장부터 제6장의 내용입니다. 따라서 다음 시간부터는 해당 내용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외국환거래법 서론 및 체계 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쉬워 보이지만 외국환거래법규를 이해함에 중요한 내용이니 잘 이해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